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!
네.
네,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?
네.
네.
네, 저희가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아, 우리 우진 씨 얼굴 역시 좋고요.
네네, 그렇죠. 네. 그렇죠. 이게 항상 이제 아, 첫 번째 클립 해피 먼데이 아닙니까?
네. 네. 아, 그렇죠.
일단 에너지가 넘칩니다. 예.
저희가 이제 오늘 또 이렇게 클립들이 계속 올라왔잖아요.
네네.
아우, 너무 재밌었어요, 우리 노무라 씨.
아, 아니 그만 좀 해요.
네.
왜 항상 그거를 아이고 무슨
그 조만간 일본 여행 가신다고 그러던데, 여행이 아니라 뭐 집 알아보러.
아니 제가 댓글들을 사실 안 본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네.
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또 본 거예요.
네.
봤는데 보니까 뭐 압둘 이후로 노무라 오래 가겠네.
음.
뭐 국적이 몇 개냐.
지금 이제 조금 이제 이름으로 하자면 조금 다를 게 이제 러시아 쪽 가시면 돼요.
네.
이제 뭐 스바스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예? 어감이 좋지가 않은데요.
네. <laughs> 네, 우리 압둘 노무라 씨와 함께 하고 있고요.
네.
우리 아, 그 다음에 우리 차상엽 위원님은 얼굴이 금세 또 좋아졌어요.
네. 그렇죠.
네.
금방 돌아왔어요.
야, 살이 다시 올라왔어요.
이렇게 금방 돌아. 어, 이다.
건강 회복을 확실하게 하신 것 같아요.
예, 금방 돌아오셨습니다.
네.
그리고 너무 많은 관심을 이제 받고 있다 보니까 저희 엠씨인 우리 또 이동윤 씨께서 아, 의상이 굉장히 화려해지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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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래 천이백 명 정도 넘어가면 의상이 이렇게 좀 화려해져야 돼요.
예.
네.
뭐 입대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
아, 이때 약간 그 이랜드 유니폼 같지 않아요?
<laughs> 아니 지금 네, 아니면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강원도 쪽에 도깨구리 같아요.
<laughs> 도깨구리. 우리 우진 씨가 오늘 이 사전에 저희랑 농담을 하면서
네.
음.
좀 재밌는 멘트 많이 날렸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이걸로 다 끝났다라고
다 했어요.
네.
생각했는데 오늘 끝이 아니길 좀
이미 다 했는데 역시.
네.
바라겠습니다.
사실 지금도 꾸역꾸역 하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억지로 억지로 할.
힘듭니다.
자, 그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주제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텐데요. 첫 번째 주제, 아, 요즘 이분이 조금 안타까운 심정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
하, 네.
아, 그렇죠.
뺏겼거든요. 네,
화가 많이 났죠.
그렇죠.
화가 많이 났죠.
예.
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내가 만약 첼시의 콘테 감독이라면 이적 시장에서 누구를 살 것인가. 네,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거고요.
아, 역시. 네.
저희가 늘 카드 뽑기를 하잖아요.
네.
이건 카드 뽑기가 아니라 오랜만에 숟가락 뽑기로 네, 해볼 텐데요. 요즘 뭐 이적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잖아요.
네.
근데 우리 첼시의 콘테 감독이 제일 마음 아플 게 이제 루카쿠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죠.
그렇죠.
아, 그래. 뼈 아프죠.
네.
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디에고 코스타는 이제 이적이 확실시 되고
어, 그다음에
네,
있고,
이미 뭐 마음도 다
그렇죠.
예.
떠났는데요,
그러니까 그
네.
뭐.
자리를 only 루카쿠만 바라보면서 첼시가 메꾸려고 했는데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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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장 라이벌 팀이 또 맨유에게 뺏겼어요.
그렇죠.
예. 이 구멍 메꿔야 됩니다.
맨유의 루카쿠가 가면서 굉장히 지금 힘을 많이 얻었고, 그 다음에 뭐 역시나 저희가 주제로 다뤘지만 웨인 루니가
예. 음.
네.
역시나 이제 에버튼으로 가면서 네, 과연 어떤 선수가 우리 팀으로 왔으면 하는 그런 선수들을 좀 생각을 해보세요.
그렇죠. 뭐.
아, 지금 사실 제일
네.
음.
큰 이제 구멍이
네.
네.
최전방입니다.
그렇죠.
지금 이 자리 못 메꾸면은 이 연패가 아니라 내년에 챔피언스리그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.
그렇죠.
아자르가 정말 뭐 마음만 먹으면 말을, 많은 골을 넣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아자르가 살려면 주 득점 원인 스트라이커가 하나 박혀져 있는 상태에서 많이 좀 움직여주고 수비수들을 좀 달고
그렇죠.
그렇죠.
다녀야 더 많은 공간이 나오는데.
이런, 그럼요. 이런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있어야 되고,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땐
그렇죠.
네.
이렇게 해외 축구 이적 시장을 쭉 보면 이런 타겟형 이 스트라이커가 많지가 않을 것 같아요.
음.
네, 이제 많지 않아요?
지금 시, 시장에 현재 나와 있는 선수 중에 꼽으라면은 뭐 지금 모라타
네.
글쎄요, 네, 그렇죠.
선수.
네.
모라타 정도?
지금 첼시는 아마 모라타에게 완전 올인할 것 같고.
네. 아니, 이게 사실 첼시 정도라면 뭐 내실 있는 선수라도 이름값이 없으면 첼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가 없잖아요.
네. 네.
그렇죠.
사실 그렇게 본다면 루카쿠를 보고 있었던 첼시 입장에서는 모라타도 좀 그렇게 마음에 들만한 레벨은 아니거든요.
그렇죠. 네.
레알 마드리드에서 뭐 주전도 아니었으니까 어떻게 엄밀하게 말한다면.
네.
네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
네. 네.
지금 아스날의 산체스가
네.
산체스. 네.
예, 지금 뭐 많은 이제 오퍼들이 있잖아요. 뭐 바이에른도 연결이 돼 있고.
네.
근데 사실 지금 루카쿠 자리에 그 자리를 메꾸려면은 네임밸류로 따지면 저는 개인적으로 산체스가 조금 그나마.
아, 네.
네, 그 말도 뭐 일리 있어요.
그나마 그쵸. 좀 파괴력 있는 스트라이커가 많이 없는 상황에서 산체스는 중요한 자, 자원이 될 수 있죠.
음. 네. 네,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산체스가 원톱을 쓰게 되면 그 아자르도 있고 이쪽에 뭐 페드로 뭐 이런 선수들이 이제 쓰게 될 텐데 백팔십 이하의 <laughs> 쓰리톱이 돼버리는, 그러니까
네.
네.
음.
제공권을 포기해야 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저는 아스날의 올리비에 지루도
네. 음.
아.
예, 라카제트가
음.
네.
음.
들어왔으니까 형이 올리비에 지루도 이 주전 플레잉 타임만 확보를 해주면
네.
네네.
뭐 충분히 열다섯 골 이상은 넣어줄 수 있는 선수죠.
아, 그럼 저는 지루가 진짜 저평가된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지루가 이름 때문에 사실 약간 캐릭터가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확고한 주전도 아닌데다가 이름이 그러다 보니까 예, 뭐
그냥 지루, 지루하다는 거죠. 네, 그렇죠.
아, 그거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살짝 는 거 아니에요?
경기가 좀 지루할 수 있다는 거죠.
아이고 무슨 소리세요? 저도 저도 저도
어, 얼굴 빨개지는데?
<laughs>
방송 십삼 년 차고 <laughs> 예, 어느 정도 제가 알아서 절제를 합니다.
<laughs> 네, 아무튼 올리비에 지루도 아주 좋은 자원인 것 같고, 그래서 이쯤에서 저희가 오늘은 특별하게 숟가락 뽑기를 할 텐데
네, 네. 네.
아,
저희들에게도 말을 많이 안 했어요. 여기에 어떤 선수를 넣는지 저, 저희도 잘 모르겠고 저한테만 말씀해 주셨는데 어, 어느 정도 좀 네임밸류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했을 땐 플러스 알파를
음, 음.
아,
넣어놨대요. 그래서 한 번 더 뽑을 기회를 드린다고 하니까
아, 그 선수랑 또 한 명을 더 뽑을 수 있는.
아,
네네, 또 한 명.
음.
이 먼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먼저 한, 한번 뽑으시고요. 먼저 뽑을래요?
제가 제가 그래도 풋내기가 방송이고
낚아다 나올 수도 있으니까.
네.
구독자가 천삼백 명에 좀 육박했는데
음.
네.
예, 가위바위보로 가시죠.
그래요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진 사람이 먼저 하는 거죠?
예, 진 사람입니다.
<laughs>
자, 이 선수 무조건 데려가는 겁니다.
낚아다 나오면 어떡하죠?
아, 뭐 괜찮아요. 네.
볼, 볼까요? 보지 말까요?
어, 보지 마세요.
일단, 일단 보지 마세요.
일단 보지 마세요. 네. 자, 좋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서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서로요?
하나, 둘, 셋.